아씨, 철블럭을 파는 사람이 없어. 철블럭을. 버리님?
네.
네, 혹시 철블럭 파시나요?
아, 어, 있긴 있는데. 네, 네 셋 정도 있긴 있는데.
잘 안 들려요. 어? 네, 철블럭. 그러면 저한테 파시면 안 되겠습니까? 좀 가, 가격 센 가격에 해드릴게요. 좀 비싸게 팔게요.
음, 네, 알겠어요. <laughs> 좀 이따, 네.
네?
좀 이따 봬요.
아, 지금은 안 되나요?
예, 아, 지금 굽고 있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 그냥 캘까, 여러분들? 아, 족같은데, 씨발, 캘래.
여보세요?
아, 존나 족같은데 그냥 캐야겠다, 광산씨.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님아, 살인 기계들 두 명 고용합시다.
네.
우리가 돈 주고.
잠시만요.
어, 놀라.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무슨 일이시죠?
철블럭 팔러고요.
오! 네, 철블럭.
서른여섯 개 있습니다, 지금.
서른여섯 개, 어! 네, 일단,
아, 그리고 석탄도 사,
블럭으로 서른여섯 개?
어디세요?
잠시만요. 혹시 석탄도 사시나요?
아, 석탄은 지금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그럼 철블럭 하나에 얼마 정도?
어, 철블럭 하나에, <clears throat> 어, 선주하세요.
네. 이십 분?
야! 이거 완전 창렬이네, 이거.
십오 분?
어, 뭐야.
십오 분? 십오 분?
십오 분. 원래 엔피씨 상점에서 얼마에 그거 하죠?
뭘요?
얼마에 팔려요?
팔리는 거요?
네.
그, 잘 모르겠어요. 열다섯 개 얼마 되고 있어서. 철 열다섯 개.
그러면은, 알겠습니다. 가격 십오 분?
네.
열다섯 개 십 분에 팔리고 있는데, 십오 분. 십 분 가죠.
열다섯 개 십 분인데 한 개 십오?
십 분 가죠, 십 분.
십 분이요?
아, 열다섯 개 삼십 분이래, 삼십 분.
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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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블럭 한, 그러니까 철 블럭 말고 철 한 개, 여기 십오 분이, 아니, 아니, 철 한 개래. 철 열다섯 개 십 분이니까,
네. 아, 그러면 제가 그리고 철블럭도 굉장히 많이 사고 있으니까 그냥, 어, 어, 아, 일단 초, 그 술집으로 오시고요.
네. 아예 가고 있습니다.
그럼 개당 십오 분에 살게요. 철블럭 개당.
개당 십오 분이요?
네.
음, 네.
어떠세요? 좀 가격 괜찮죠? 어, 왜냐면 어느 정도 또 가격을 쳐줘야 저분들이 또 나한테 와서 또 계속 팔고 다른 사람한테 안 팔고 그러니까 십오 분에 해서 어떻게 장기 계약 하실래요?
장기 계약이요?
네, 철블럭 무조건 가지고 오시면은 제가 또 철블럭 무조건 매입하고 이런 식으로 장기 계약도 괜찮거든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음, 네. 아, 참고로 말하자면 철블럭 이거 하나 사는데 여기 상인에서 사면은 삼십육 분이에요.
네, 들어오세요. 아, 네, 삼십육 분이니까.
알겠습니다.
반값에 지금 팔고 있네.
십오 분?
네, 십오 분 잠시만요.
잠시만요. 계산 좀 해야 되는데.
네, 그럼 총 몇 개죠?
삼십육 개니까 오백, 오백사십 분인데?
삼십육 개 곱하기 십오 분. 얼마, 얼마요?
오백사십 분인데요.
오백사십 분이요?
네.
아, 드리죠.
사십 분 되네.
오백사십.
그러면 아홉 시간이에요.
아, 아홉 시간. 하, 드릴게요. 네, 다 주시면 돼요.
일단 액수 확인하고, 네. 서른여섯 개.
네.
이거는 제 마음의 선물.
아이, 감사합니다. 네. 혹시 술 필요하시거나 총 필요하시면 저한테
네, 안녕히 계세요.
나갔어, 나갔어.
언제든지. 씨, 어.
형, 형.
네네네네.
네?
형,
아니, 아니요.
아, 저,
언제든지 총이나 술 피하시, 어, 구하시고 싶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세요.
아, 예, 안녕히 계세요.
형, 형.
어.
열다섯 개에 삼십 분이면 만약에 저 새끼가 손해본 거야.
음. 열다섯 개 십 분이야.
십 분이야?
어.
십 분이면 형 개손이잖아.
근데 이거 이십 분에도 철블럭 하나당 이십 분에 사는 사람들도 많아.
아, 그럼 한 이십 분, 이십
그러니까 지금 가격 자체가 철블럭이 필요한 직업이 굉장히 많거든? 그래서 막 이십 분에 사는 애들도 있고 해서 십오 분에 사는 게 개이득이야. 원래 내가 십 분에 살라 그랬는데 십 분에 사면 진짜 너무 쓰레기 양아치 같, 양아치 같아서 그냥.
분. <laughs>
야, 드디어 여러분들 총을 구매합니다.
아! 일단 어떡할래? 우리 그냥 우리 둘만 백 퍼센트 총 쏘잖아, 형.
어.
자빨려, 우리 만약에 쟤들한테 총 팔면.
어, 뭐야? 왜 안 되지?
팀은 더 구해야 돼, 우리. 살인기계 두 명. 딱 좋은데, 나는.
어? 님들아, 총이 안 바뀌어요.
여보세요?
예.
주인님, 아까 방산이용권 사셨죠?
네. 네.
그거를 저한테 주시면요, 거기서 나오는 철을 철블럭 하나당 열 개 십 분으로 팔게요.
네. 님 아르바이트 이용권 없죠?
네, 지금 오류 때문에
아르바이트 이용권 팝니다.
그러면
닥치세요. 네.
뭐 닥치세요.
아르바이, 아르바이, 아르바이트 이용권 이걸 공짜로 드릴 테니까 그 대신 거기 나오는 철블럭을 다 드-, 주세요.
네.
다른 금블럭은 님이 가지고.
그냥 달라고요?
네, 그냥 줘야지. 이거 없으면 님 못 들어가잖아.
아니, 전 내일부터는 들어갈 수 있, 있긴 한.
그 지금은 못 들어가잖아요.
드릴게요.
이거,
철블럭 어차피 몇 개 안 나오잖아요. 그냥 그걸 다 주시, 아, 그러면 다 주는 건 솔직히 에바고 삼십 분 줄 테니까 그거 다 주세요.
예. 아, 아니, 아니. 그러면, 개당 육 분.
개당 육 분? 아, 개당 육 분. 개당 오 분 갑시다.
거의
육 분이 뭐야? 남자가 찌질하게. 육 분?
팔면 육 분, 육 분 나오지 않나?
육 분 갑시다. 육 분.
아니구나, 아니구나, 아니구나.
아, 오 분 가자, 오 분. 아니, 그,
개당 오 분 해드릴게요. 네.
그 오 분이면은 그 뭐냐, 여기로 오세요.
오 분 좀 에바인 것 같은데.
아, 님 이거 없으면 어차피 못 들어가는데 그렇게 생각해야지. 금블럭 이득도 보잖아요, 님아.
그건 그렇죠.
근데 원래 철블럭으로 이득을 보는 게 아니라 금블럭으로 이득을 보는 거기 때문에.
수리도 해야 되고.
<clears throat> 그럼 개당 오 분에서 살게요.
어디 계세요? 총포상 가면 됩니까? 제가?
네, 총포상으로 오시고요. 아르바이트 이용권. 그리고 이게 아르바이트 이용권이 좀 여러 개 있거든요. 지금 저 여덟 개 있거든요.
여덟, 어우, 그거 다 못 써요, 지금.
네, 일단 이거 드시고 이따 그러면
다 못 써, 이거. 일단, 일단은 이거를, 어, 그러면.
네, 그거 몇 번 칸이, 몇 번 칸인지 보시고 그 칸에 있는지 없는지 보세요, 확실하게.
한번, 번. 그러니까 이거를, 이거를 받고 제가 철을 캐오면은, 그거를 개당 오 분에.
개당 오 분에. 네.
오 분은 솔직히 좀 아닌데?
어, 좋았다. 네?
칠 분, 칠 분.
아, 이 새끼 말이 바뀌네, 저기요.
아이, 솔직히, 아이,
아까 오 분에 한, 아니, 님 어차피 금블럭을 이득 보잖아요, 개새끼야.
아이, 그래도, 그, 손해가 조금. 칠 분, 칠 분, 칠 분. 솔직히.
그냥 주세요, 그러면.
아이, 얼마 차이 안 나잖아요. 네?
알았어, 칠 분 그러면 오케이, 칠 분 콜.
야, 그, 청소업도 많이 부탁했고, 술도 자주 사먹고.
칠 분 콜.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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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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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주 술도 하니까, 아, 이거, 오케이, 그럼 칠 분 콜.
네, 콜. 네, 네, 다녀오겠습니다.
어, 그러면 갔다 오세요. 네.
아, 은련님.
뭐요?
아, 그냥 해본 소리예요, 아까. 예. 아프세요. 예.
에이, 저런 걸로 화날 새끼 병신 아니에요.
나중에 뭐 재판할 때 그러시면 안 돼요.
무기징역 뒤졌다.
아이, <laughs> 아이.
그러니까. 그럼 일단 총 제작을 여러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볼게요. 어? 아, 없네, 이게. 저것도 존나 많지. 어, 뭐야, 뭐야, 지소리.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나 버튼만 손에 가면 막 지직거려. 내, 내 손에 정전기 들어가 봐.
와, 미친. 총.
얼마 들었는데요?
야, 총 가격 존나 싼데?
그것만 싸지.
내, 내가, 내가 육삼 빌딩을 만들어야겠다, 씨발.
그, 그게 당연히 싸지.
아, 가격이.
내 시간 다 집에다 투자한다.
일단 이렇게 하고, 이거부터 사야 돼.
우주 미로를 만들어주지.
유리. 유리하고, 양털.
드디어 총이 나오네요, 바로.
일단 해머랑 삼, 석탄.
아, 똥마려.
해머, 삼, 석탄. 삼이, 어? 삼 쪽으로 바꿔야 되겠다.
니마, 뭘로 집 지을까요, 저? 예쁜 거 추천해주세요, 빨리.
집이요? 집 그냥 대충 지어보세요.
예. 아, 예쁜 거 빨리. 자기야.
양털?
양털하면 불타잖아요. 누가 라이터로.
어, 그러네. 잠시만요. 전화가 왔어요.
주인님, 그거 철, 철블럭이요.
네. 아, 철블럭 파실 거예요?
예.
아, 철블럭 지금 총포장에 사고 있으면 저, 어, 오셨네요. 지금 잠시만요. 아, 네, 지금 나갈게요.
와, 점토 개비싸, 씨발. 아,
네.
이거
들어오시고요. 아, 아까 그 다 이용권 쓰셨어요. 아, 얼마죠? 아, 개당 얼마에 파실 거예요?
십이 분에 팔게요.
십이 분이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몇 개 드리, 몇 개 주실 거예요?
삼십육 개.
네?
삼십육 개.
어, 다 주세요. 십이 분 곱하기 삼십육 개. 여러분들 몇 분이죠? 예, 제가 또 팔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철블럭 굉장히 많이 사고 있으니까 네, 언제든지 파세요.
사백삼십이 분.
사백삼십이 분이야?
네.
네. 와, 일곱 시 미쳤다, 씨. 미쳤어, 씨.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제가 문 열어드려야겠죠?
아, 이거 문 열어드려요.
니마 그러다 파산하는 거 아니에요?
아, 나 이제 시간도 못 사고 돈도 없어.
나중에 싸게 해드릴게요.
네, 들어가세요.
네.
파산 각인데 이거?
야, 총 바로 아, 뭐, 아, 데저트 이거는 너무 사기라 안 돼요.
예, 여보세요?
네, 말씀하세요.
예, 철블럭 사세요?
아니요, 철블럭 지금 다 사서 돈이 없어요.
<laughs> 늦었어.
뭐 사시는 거 있나요?
아니요, 지금 사는 거 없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총, 총 사실래요?
총이요? 총 얼만데요?
존나 비싸요. 아직 가격은 안 책정했지만 굉장히 비싸요.
얼만데요? 대충?
대충 내가 보기엔 철블럭 다섯 개, 총 몇 분이면 일단은 가격 설정해서 이따 알려드릴게요.
뭔 소리죠? 음, 예, 알겠습니다.
이따 여러분들 원가부터 정해보자. 원가. 원가가 얼마냐면 잘 봐. 원가가 얼마냐, 일단 원가부터 정해야지. 이게 철블럭 하나당 거의 한 십오 분 정도라 치면은 십오 곱하기 오 해봐. 몇 분이야? <clears throat> 육십 분? 아, 육십 분이지.
퍼피님.
뭐 칠십오 분?
퍼피님.
칠십오 분. 칠십오 하고 유리가 어, 삼십이 개 하나 들어가거든. 어, 일단 유리 이게 섬유유연에 어, 이게 십 분이 하나 들어가니까 십 분. 어, 그리고 삼 이런 건 제끼고 그냥 십 분에 양털 이거 하니까 이거는 굉장히 싸. 한 이십 분이라, 어, 개당 십 분이라 쳐. 그냥 해머, 아, 십 분이라 쳐도 안 되겠다. 섬유유연은 그냥 열다섯 개 들어가는데 개당 십 분은 좀 외바고 거의 싸 가격은. 이거는 어, 어, 둘 합쳐서 그냥 이게 이 정도 되면은 한 십 분이라 쳐.
집 짓고 오겠습니다. 바이.
어, 십 분이라 치고 칠십오 분에 십 분이면은 팔십오 분. 총에 팔십오 분 정도 되는데 원가가? 네, 팔십오 분 하면 안 되니까 구십 분. 한 시간 반. 한 시간 반밖에 안 돼 원가가 여러분들. 그러면 일단 총 원가는 일단 한 시간 반. 그리고 일단 총알 가격 한번 재봅시다. 철블럭 두 개니까 어, 개당 십오 분 하면 삼십 분. 어, 삼십 분에 그리고 이것도 십 분 화약. 화약이 이게 좀 문제긴 하네. 화약이 설탕이랑 석탄 이런 거 하면은 이거 화약 하나당 개당 십 분이라 치면은 어, 십 분, 사십 분, 사십 분, 십 분, 오십 분, 삼십 분, 팔십 분, 팔십 분, 총알이 팔십 분이야. 아, 총알이 팔십 분. 총알이 팔십 분이다. 가격을 어떻게 매겨야 돼? 어? 해머가 부족하다. 일단 됐고, 그 다음에 철블럭을 다 바꾼 다음에 이제 총알을 좀 삽시다.
내가 보기에는 어, 이거 만드는데 시간 좀 걸리니까 인건비 어, 거기서 플러스 삼십 분만 더해서 총을 어, 어, 아까 구, 총 구십 분이었지. 그러니까 백이십 분 딱 두 시간에 파는 거야, 총을. 두 시간. 그리고 총알은 어, 팔십 분이었지. 총알도 두 시간. 그래서 총 네 시간. 총 네 시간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라이센스를 거기다 끼워서 팔아야지. 이게 어, 중형 라이센스를 라플이잖아. 그러니까 중형 라이센스를 넣어야 되니까 어, 중형 라이센스 두 시간. 아, 그니까 가격이 너무 싸면은 총기가 너무 풀려가지고 고담시티가 될 것 같기도 한데,
경찰들은 못 찾을 거예요. 너무 경찰들, 경찰들이 소액 사건에도 나, 조지는 것 같아.
이거 이거 아, 고민이 되긴 하네. <laughs> 이렇게 죽이면서도 가져가는 용구수 현장 방문 두 개에 십 분. 이 새끼 죽어가면서 씨발 홍보하네.
아, 저런 거 좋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자. 일단은 시장님 전화를 안 받네. 어? 수박씨가 부족하대. 아씨.
참고로 그거 실패하면 다 사라져요.
나 압니다. 아까 한번 느꼈어요. 씨발. 아, 가격을 지금 어떻게 정해야 될지 모르겠다, 여러분들. 아, 이거 유리랑 양털 해가지고
어, 림, 림마루님의 Trace Player plugin 있어요.
줬어?
아니요, 받았, 검색하다 찾았어요.
어, 줘봐. <clears throat>
이거는 금시계가 있으면 이제 이 사람이 어디 금시계 쪽으로 이, 이 사람이 있는 방이 금시계에 표시되는 거예요.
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올렸어요. 어, 이거 노드가 필요하네. 어, permission도 넣어드릴게요.
일단은 시장님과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들. 시장님과 이야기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
이거 바로 넣으실 거예요?
아니, 지금 하고 있죠. 저거 끝나고 해야지.
저 끝나고.
음.
아, 노드까지 적어 드릴 테니까
아, 그리고 표지판 좀 팔아주세요. 표지판.
표지판 팔았잖아요.
아, 팔고 있어요?
아닌가?
표, 표지판 판매 중이랍니다.
이것도?
그거 넣으면 다른 거는 뭐 잘못되고 그런 건 없죠? Permission 넣어도?
네.
뭐 기본 무기가 준다든지 아니면 뭐 세톰이 된다든지 그런 건 안 되죠?
저 리로, 리로드 치면 안 돼요.
네. 확실하죠?
네. 저 거짓말 안 합니다.
아, 가격 일단 시, 시장님이랑 한번 이야기를 해봐야 되는데 지금 시장님이,
시장님 어딘, 어딘지 확인해 드릴까요?
시장님 전화 좀 받아주시.
아, 시, 시장님 시, 시간 강상에서 지금 그거
여보세요?
네, 네 시장님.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아, 지금 이야기할 게 있어서
예.
왔습니다.
아, 저 개인 비서랑 얘기해 주시겠어요?
네?
저 개인 비서랑 얘기해 주세요.
아니, 지금 급해요.
어, 무슨 일이신지 모르겠지만, 저 비서랑 얘기해 주세요.
네. 급하다, 이 개새끼야!
비서랑 먼저 얘기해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아, 비서 누구예요?
예충이요.
예.
예충이 초대할까요?
어, 얘, 아, 나, 내가 찾아가야겠다. 그래서 경찰이지, 세 명이지.
예충입니다. 어? 왜 안 팔지? 그렇지만 팔아야지.
이 정도면 뭐 되겠지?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네, 혹시 비서신가요?
네,
아, 지금 시장님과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네, 비서한테 일단, 어, 일단, 헐 시장님 지금 어떻게 시간이 되시나요?
네. 저도 지금 <laughs> 연락을 안 해본 지 너무 오래돼서. 활동님, 음,
씨. 과장님 시간 강사에 있습니다. 자기 열쇠 없는 이상 못 내려갑니다.
그럼
이거 총장전 소리 들리는데. 아, 예. 아, 맞다. 쭈니님.
네.
이거 확장 탄창 있잖아요. 이거, 이런 것도 쭈니님 필요하지 않나요?
그거, 이거 낑길, 여기다 낑길 수 있어?
네.
아, 그러면 그거 조합대도 한번 만들어주세요.
이거는 내가 그걸로 만들어 드릴게요.
스케치.
그, 그 뭐냐. 일단 그걸로. 그거. 트리거로. <laughs>
예, 지금 시장실 앞에 있습니다. 아, 지금 시장에 나와야 뭐 이야기를 하지, 이 개새끼는 나오지도 않고, 씨. 시장님 안 나오십니까?
연락이 안 되세요, 저도.
어, 오라 오신다.